2020년과 2021년 그리고 2022년 초반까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상승했습니다. 투기 열기는 점차 지방 곳곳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경기도 파주, 특히 운정신도시가 새로운 투자처로 부각되었죠. 파주 운정은 신도시와 GTX 호재로 수도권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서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신도시 집을 가질 수 있다. 2, 3년 뒤에는 지금보다 훨씬 오른다. 이런 믿음이 퍼지자 분양 현장마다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파주에는 운정신도시를 중심으로 초고층 아파트나 고급 주상복합이 우후죽순 들어섰습니다. 개발사들이 앞으로 이 주변은 계속 개발될 거라고 장밋빛 전망을 제시하면서 분양가를 과감히 높게 책정했고 시장에서도 그것이 통했습니다. 파주에서 2020년 이후 거래된 아파트를 보면 30% 이상 서울 경기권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매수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갭투자 혹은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매수한 경우가 많았죠. 투자자들이 시장을 과열시키면서 지역 내 시세는 급등했고 파주 땅값이 서울만큼 비싸질 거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2022년 이후 금리가 인상되고 부동산 투자 열기가 식으면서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예전엔 8억, 9억을 불렀던 아파트가 현재는 5억대로 뚝 떨어지거나 거래조차 되지 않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서울 외 지역 중에서도 가장 뜨겁게 달아올랐던 파주 운정 부동산이 어째서 이렇게 빠르게 식어버린 걸까요? 앞으로 이 지역 부동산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비싸게 거래된 아파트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단지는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2020년식 3042세대 최고 29층입니다. 운정 3지구에 인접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GTX 운정역 개통에 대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했던 곳입니다. 신축 아파트인 만큼 전세월세 수요가 높습니다. 전용 84타입 매물이 21년 최고가 9억 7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7억 1,500만 원 선에 거래되면서 2억 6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84타입 분양가는 3억 8천만 원으로 상승장일 때 분양가 대비 6억 상승했는데 최근 최고가 대비 2억 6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거래 내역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승장에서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113동 6층 매물이 매매가 9억 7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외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그럼 현재 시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6층 매물이 7억 1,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근 거래 매물과 최고가 매물이 동일층 매물인데도 고점 대비 2억 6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하락한 걸까요? 우선 앞서 9억 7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 84 B타입 매물이고 최근 7억 1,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84 C타입 매물입니다. B타입과 C타입 평균 거래 가격을 비교해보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시세가 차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타입별로 어느 정도 금액 차이가 나긴 하지만 최고가였던 11억 9,700만 원에 비해서는 무려 2억 6천만 원이나 하락한 상황입니다. 또 다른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입니다. 2020년식 1047세대이고 운정신도시의 아파트 중에서도 거래량이 높은 단지입니다. 신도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거리는 조금 있지만 운정 3지구와 GTX 호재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상승장에서 운정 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 714동 25층 매물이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분도 역시 상승장 끝물에 매수하셨는데요. 그럼 현재 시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아파트의 84타입 분양가는 4억 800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된 이력을 보면 14층 매물이 5억 1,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4억 이상 하락했고 분양가 대비 1억 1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4억 이상 하락한 게 정말 맞는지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최고가에 거래됐던 이력을 보면 714동 25층 탑층 매물이고 최근 거래된 매물은 14층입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이 탑층 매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거래된 탑층 매물은 어느 정도 가격에 거래됐는지 살펴보니까 24년 10월에 25층 매물이 6억 6,500만 원에 거래됐었습니다. 동일 기간에 거래됐던 다른 층 매물들 시세가 5억 초반이었던 걸 보면 확실히 탑층 매물이 1억 5천만 원가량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건 맞습니다. 이 아파트 25층 탑층 매물의 최고가는 9억 5천만 원이었고 가장 최근 탑층 매물이 6억 6,500만 원에 거래됐으니까 최고가 대비 3억 정도 하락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84타입 탑층 기준 매물로 나와 있는 시세는 7억 1천만 원에서 7억 3천만 원으로 고점 대비 2억 이상 저렴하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파주 운정 아파트로 분위기를 먼저 정리해보면 현재 이 지역에 투자하신 분들 중 급한 분들은 적당한 가격에라도 처분하기 위해서 낮은 가격에 내놓고 있고 조금이라도 최고가에 가깝게 팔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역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셨으면 이 아파트들의 현재 시세가 적당한지를 판단해 보셔야 하는데요. 이때는 신축 아파트 분위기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들보다 새로 짓는 아파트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당연히 구축 아파트보다 찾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 신축 아파트의 시세를 파악해보시면 앞으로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떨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지역의 신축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47대 1, 84타입 최고 경쟁률 200대 1을 넘었던 디에트르 에듀타운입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 4억 9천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비교적 저렴했던 아파트인데요. 지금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84타입의 경우 분양가가 4억 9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붙어 있는데요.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신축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운정 신도시에는 신축 공급이 많았기 때문에 전세 시세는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현재 파주 운정에는 분양권 상태로 나와 있는 매물이 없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전매 제한에 걸려 있는데요. 앞서 살펴본 디에트르 에듀타운도 최초 당첨일로부터 3년간 전매 제한이 걸려 있었지만 입주가 진행됐기 때문에 일반 매물처럼 정상 거래가 가능합니다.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이어도 정상 거래가 가능한 분양 아파트가 적기 때문에 신축 프리미엄이 붙어서 나오고 있는 운정신도시입니다. 이 다음 확인하셔야 하는 건 지역 전체의 미분양 매물 현황인데요.
파주의 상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파주의 미분양 매물 현황을 살펴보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미분양 매물이 적정 수준 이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축 세대의 분양이 상승기 때 진행됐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 속에 대부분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보셔야 하는 건 공급 물량입니다. 파주에서는 2020년부터 수요에 비해 공급이 계속적으로 많았습니다. 27년까지 쭉 신축 아파트 공급이 많은데요. 공급이 많았음에도 분양 시기가 좋았고 적정 금액대에 분양을 했기 때문에 앞서 살펴본 것처럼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파주의 전세 매매 가격 지수를 살펴보면 매매 지수를 보면 하락을 멈추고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고 전세 가격 지수는 24년 6월을 기점으로 점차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지수 상승세가 계속된다면 전세와 매매 가격 차이가 좁혀지다가 매매 가격도 자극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주는 수도권 중에서도 서울 강북 접근성이 좋고 대규모로 신도시를 개발한 곳이고 GTX 개통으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상승장에서 상승폭도 컸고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상승폭이 컸던 만큼 하락장에서 그만큼 가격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하락장 이후 일부 신축 단지들에서 가격 회복세를 보이면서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전세 대출 규제, 갭투자 대출 규제 등 대출 규제가 시행되면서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든 상황입니다. 또 2021년 최고가에 비해 최근 거래가가 급락한 아파트들이 많으며 이는 미분양과 금리 인상 등 여러 요인에 의한 것입니다. 특히 GTX 호재가 생각보다 가격에 영향을 주지 못하면서 운정신도시의 부동산 시장은 불확실성을 계속해서 안고 있습니다. 향후 전반적인 상승 분위기를 타게 되면 운정신도시는 다시 성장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가격 하락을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